네, 안녕하세요. 이상입니다. 제가 한인문화센터에 가서 오늘 이렇게 철수라는 분을 인터뷰를 하려고 했는데 비가 와서 이쪽에 피신을 오게 됐는데요. 일단 철수 씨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본인 소개 좀 영어와 한국어로 좀 부탁드릴게요.
네.
<laughs>
Hello, my name, English name is Robert Holloway. I live here in Chicago. I am a business owner. I own Midwest Korean Translation. We are a translation and interpretation company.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심철수입니다. 미국 중서부 한국어 통번역 전문 회사 사장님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여러분 놀라셨죠? 세상에 한국어를 이렇게 잘해요. 제가 이제 이틀 전에 사실 철수 씨를 만난 지 얼마 안 돼요. 이틀 전에 이제 무역스쿨 가서 이제 우연히 만났는데 전 당연히 이제 영어로 질문을 했는데 한국말로 대답을 하셔갖고 제가 깜짝 놀랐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떻게 이렇게 한국어를 배우게 됐고 잘하게 됐냐. 근데 사실 배운 기간도 한국 간 적도 한 2개월? 그렇게밖에 안 되신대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되셨는지 한번 여쭤봤어요. 예, 한번 직접 좀 말씀해 주시죠. <laughs>
네네. 제가 원래 입양인의 아들이거든요. 그래서 저희 어머니께서 한국에서 태어나셨는데 2살 때 미국으로 입양 되셨어요.
네. 네.
되셨는데 제가 그것을 어렸을 때부터 그것을 알아서 오래전부터 한국어, 한국 문화를 배우고 싶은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나서 제가 한 1년 반이나 2년 정도 한국어를 공부를 하다가 미국에서 그 다음에 제가 서울에 가서 어학연수하고 갔다 왔어요. 예, 그때 한 9개월 있다 미국으로 왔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보충 설명을 드리자면은 사실 어머니가 한국 분이시라고 하긴 하지만 어릴 때 오셨고 또 한국 분이 아무도 안 사는 그런 동네 있잖아요. 한국어나 한국 문화나 한국 음식을 접할 일이 전혀 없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한국 분이 아니신 거죠. 미국 분이셨던 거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철수 씨가 이렇게 뭔가 뿌리를 찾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너무 어떻게 보면 기특하다고 해야 되나요? 예, 너무 또 신기하기도 하고, 왜냐면 미국에 사는 이제 한국인 2세들 중에서도 한국어 못 하시는 분들 많고 또 그거에 대한 오히려 우월감을 갖고 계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근데 그런 거 생각하면 진짜 철수 씨는 너무 대단하고 멋있고, 예, 훌륭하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그런 의미에서 뿌리를 찾으라는 의미에서 이 비즈니스를 설립했습니다. 왜냐하면 저는 뭐 뿌리를 찾는 거, 자기 자신의 문화를 지키는 거 너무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비즈니스를 설립한 목적은 뭐 자신의 문화를 지킴으로써 뭐 인생의 성공, 뭐 경제적 안정을 찾은 그 모범적 사례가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러면 사실 생쇼가 멋진 남자 만들어드리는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그래서 어떤 남자가 멋진 남자다 한번 얘기해 주시겠어요?
네. 남자는 가치관을 정립하고 그 가치관들을 지켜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어, 음, 음,
예를 들자면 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비즈니스를 설립하기 전에 뭐 할까 제가 망설였는데요. 제가 딱 이거 정하고 결정하고 그냥 했어요.
음, 음,
네. 네, 물론 뭐 사람은 어떤 결정을 내리기 전에 마음이 막 왔다 갔다 하잖아요.
음,
네, 그게 보통이죠.
음,
근데 결정하면은 그대로 살아야 된다 생각합니다.
음, 음.
네.
뭔가 이렇게 좀 중심이 있고 줏대가 있어야 된다. 주관이 있고 줏대가 있어야 된다.
네.
그런 남자가 멋진 남자다.
네.
그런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네, 오늘 진짜 너무 비가 사실 여기 굉장히 많이 왔어요. 근데 비가 온데도 불구하고 제가 또 약속 장소도 또 바꾸고 막 여러 가지 막 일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철수 씨가 이렇게 또 직접 또 멀리까지 와주셔서 인터뷰 응해주셨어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네, 또 자주 또 뵙게 되길 바래요. 우리 철수 씨 영어 잘하시니까, 한국말도 잘하시니까 아마 앞으로 저 영어 좀 가르쳐 주시면 안 될까 싶어요.
아, 네. <laughs>
<laughs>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제 시청자분들 또 기대해 주시면 또 시작하게 될지도 모르죠. 네, 아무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네, 안녕히 계세요.
<laughs>